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잠깐 이제 빌린 주말 농장에 씨앗이랑 토마토를 좀 심으러 왔습니다. 네, 엄청 작죠? 한 몇 평이나 되려나요? 한 10평 되려나? 10평도 안 될 것 같아요. 5평, 6평 되는 땅에 토마토랑 쌈채소, 그리고 루꼴라, 바질, 그리고 스테비아를 조금씩 심어볼 예정입니다. 그럼 작업을 좀 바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비료를 좀 뿌리고 그 다음에 씨앗을 심을 예정입니다. 오케이, let's go! 오늘 이 비료를 뿌릴 건데 고추 전용인데 뭐 밭 작물에 뭐 뿌리면 다 좋다고 하네요. 잘 모르겠는데 15kg 정도에 약 50평 정도 들어간다고 하네요. 여기면은 한 5분의 1 정도만 조금씩 넣어서 손으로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이렇게 생겼네요. 보이시나? <laughs> 신기하게 생겼습니다. 흙이 아니네. 먼저 방울토마토를 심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심으면 되겠지? 아래를 뽕뽕뽕뽕 잘 눌러서 파주고 어느 정도 깊게 파서 묻어줍니다. 간격은 한 30cm.
네, 이제 새싹 씨앗들을 심을 건데 어떻게 심을 거냐면 이렇게 한 줄, 두 줄로 쭉 심어서 좀 흩뿌린다고 해야 되나? 많이 심어 놓고 나중에 이제 솎아줄 거예요. 새싹들 많이 나면 그것들은 좀 먹고 잘 자라는 것들만 남겨놓고 솎아주는 식으로 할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를 좀 이렇게 파야겠죠? 씨앗들이 작아서 이걸 너무 깊게는 안 파도 돼요. 그냥 씨앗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만 파주고, 제가 정확하게 이론을 배운 건 아니어서 모르는데 딱 씨앗 크기만큼 파서 넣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씨앗이 보시다시피 작아서 근데 많이 없네요, 생각보다 씨앗이. 그래서 막 흩뿌려서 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네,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양 두 줄로 해서 다른 이제 바질이나 루꼴라 그리고 스테비아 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Yes, yes. 여기는 바질을 심으시면 돼요.
어? 비가 온다고? 뭐야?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갑자기 하늘 보여드릴까요? 어떻게 가? 위로. 이렇게 맑은데 <laughs> 갑자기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도 작업은 해야 되니까. 여기가 보시다시피 관수 시스템이 전혀 되어 있지가 않아서 옆에 수로에 있는 이 물을 떠서 좀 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여기다 퍼서. 매우 번거롭죠? 어떻게 퍼야 되나? 어이구, 진짜 뭐 거의 옛날식 하늘 농사, 비를 내려줘야지 할 수 있는 그런 농사가 될 것 같네요. 와, 이렇게 하면 엄청 오래 걸리겠다.
끝! 퇴근합니다. <laughs> 한 10평 정도 다 줬네요. 물도 주고 비료도 주고 심어놨습니다. 잘 자랄지는 모르겠으나 we'll see. 바이바이. 오이, 안녕. <laughs>